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을 소개해드리는 이현민 전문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비트코인캐시 종목에 대해 설명드리고 간단한 차트 분석을 통해서 전망을 분석해 보려 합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숫자 이를 남겨주신다면 비용 드실 거 없이 가지고 계신 코인 전망과 분석까지 전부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의 추천 코인과 함께 시원한 커피 쿠폰도 함께 보내드리니 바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비트코인 캐시는 이천십칠 년 팔월에 최초 발행이 되었고 시가총액 금액은 십이조 원 정도로 십육 위 순위에 있는 결코 작은 규모의 코인은 아닙니다. 총 발행 한도는 대장 종목과 같이 이천백만 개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하드포크로 파생되어 생성된 새로운 디지털 자산입니다. 일정 블록 생성 시점 전까지 비티씨를 보유하고 있던 사용자들은 같은 개수의 비씨에이치를 추가로 받았으며 이러한 방식으로 기존 비티씨의 채굴량만큼 배포되었습니다. 아주 쉽게 생각하면 비트코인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는 형제격인 코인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반감기 역시 비트코인과 비슷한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현재 업비트 기준 가격은 오십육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월봉 차트를 보시면 이천십칠 년 십이월 오백만 원도 넘을 정도로 크게 전고점을 상승시킨 이후 지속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주봉 차트에서 중요한 흔적을 찾을 수 있는데요. 올해 이월 말과 삼월 매수세 거래량이 대폭 늘면서 백만 원 근접까지 크게 상승한 뒤에 다시 또 조정을 받는 모습입니다. 비트코인 캐시는 개인적인 견해로는 비트코인 가격과 유사하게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차트적 접근보다는 전체적인 시장 흐름과 흡사하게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고 향후 불장에서도 전고점까지도 돌파할 수 있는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는 코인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올해 초 비트코인이 굉장한 상승을 하고 일억 가까이 터치를 한 이유는 바로 현물 이티에프 승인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승인 이후에는 그레이스케일 현물 이티에프 유출로 하방 곡선을 그리기는 했지만 그 이후에는 계속 상승해서 결국 일억가까지 오르는 상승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현물 이티에프 승인은 코인 시장의 엄청난 호재 소식인데 바로 자금 유동성의 증가 때문입니다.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되게 되면 제도권 안에 들어오게 되고 기존 다른 투자처에 있던 자금이나 개인과 기관이 코인을 본격적으로 투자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거래량이 붙어서 결국은 가격 상승으로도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십사 년 올해 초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면서 미국 나스닥 시장에서도 비트코인 거래를 할 수 있게 되었는데 이제는 일반 투자자들도 쉽게 비트코인 투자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기관 투자자들 역시 비트코인 투자 비중이 크게 늘었습니다.
이러한 흐름과 같이 비트코인 캐시도 비트코인의 가격 움직임을 잘 살펴보면서 투자를 한다면 상승 가치가 있는 코인이라 생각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추천 코인이 궁금하다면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을 남겨주신다면 먼저 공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한 커피 쿠폰과 함께 오늘의 추천 코인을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은 무료로 진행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